네, 풋매골 인터뷰 시간인데요. 올 시즌 K리그 최고의 황금기를 보내고 있는 선수 하면 누가 떠오르시나요? 개인 통산 백 호 골은 물론이고요. 삼십일 라운드까지 득점 일 위를 지키고 있는 광주 에프씨의 정조국 선수입니다. 지금부터 만나보시죠.
풋볼매거진골 선수 힐링 프로젝트 두 번째 선수편입니다. 자, 여러분들 요새 아마 K리그에서 가장 핫한 선수가 아닐까 생각을 하는데요. 광주 왔습니다. 목포로 내려왔습니다. 정조국 선수와 오늘 함께합니다. 와, 아유, 반갑습니다.
아, 반갑습니다.
저희가 이렇게 또 지난번에 사석에서 보는 건 좀 되는 것 같아요. 예전에 어디 결혼식에서 한번 보고.
예, 뭐 정말 오랜만에 뵀는데 오랜만에 뵈니까 더 멋있어지신 것 같은데요.
아, 그런 얘기 많이 들어요.
예, 좀 더 카메라를 확실히 많이 받으시니까 이제 연예인, 연예인 같기, 연예인 같은 기분도 들고, 어, 오랜만에 영광입니다.
아, 연예인하고 사시면서 왜 자꾸.
예.
<laughs>
<laughs>
근데 저희가 이렇게 뭐 이게 힐링 프로젝트 뭐 이런 것도 있고, 어, 저희 방송이 정상이 아니에요.
네.
그래서 <laughs> 오늘도 <laughs> 아니 뭐 저기 중국에서 뛰는 선수 만난다고 짜장면집 가는 뭐 프로인데.
아, 그런 거 좋아합니다. 어, 괜찮은데요?
예, 그래서 저희가 오늘은 약간 또 힐링 프로젝트, 힐링 캠프 이런 느낌으로 해서 아, 저희가 캠핑 천막 이런 것도 한번 쳐봤어요.
아이디어? 네. 오늘 주무시고 가시나요, 여기?
아, 여기 있어요? <laughs>
<laughs>
어우, K리그에서 요새 뭐 골 하면 패트리어트 정조국 선수 아닙니까?
음. 네네. 음.
많은 분들의 관심이 그 백 호 골이에요.
네.
그죠? K리그 백 골을 넣었단 말이죠.
네네. 저도 놀랐어요. 제가 이렇게 골을 넣는지도. 다른 분들은 모르겠지만 이 스트라이커한테 이 백 골이라는 의미는 어떻게 보면 가장 큰 영광인 것 같아요.
네네네. 저희가 축하하기 위해서 뭘 하나 준비했습니다.
아, 뭐 이렇게 또 큰 선물까지.
아니, 뭐 이렇게 큰 돈을 쓴 건 아니고요.
<laughs>
<laughs> 네, 잠깐 꺼내오겠습니다.
아, 예.
네. 어딨더라? <laughs>
아이고.
아유, 이거 있습니다. 야. 아이고.
아유.
자.
아, 너무 감사드립니다.
혹시 이게 보시, 보이실지 모르겠는데요. 여기 제가 이렇게 백 해가지고, 예, 해놓은 떡이.
아, 제가 또 케이크보다 진짜 떡을 좀 좋아하는 편이라, 예, 떡을 좀 많이 좋아하는 편이라.
어, 진짜요? 어. 이거 저 인터뷰 끝나면 저희 가져갈 건데.
또 어떻게, 어, 아, 그러신 건가요? 제가 돈 주고 사면 안 될까요? <laughs>
이번 시즌 지금 프로 커리어 한 시즌 최다골이잖아요.
예.
근데 보면 그런 말 있잖아요. 이렇게 스트라이커가 너무 잘 맞으면 안 들어가고 좀 빗 맞을 때 많이 들어간다고.
음.
유독 빗 맞는 것 같아요, 이번 시즌.
네, 올해 조금 그런 <laughs> 부분도 많은 것 같고, 또 많은 분들이 어, 보고 찬 거냐 이러는데 <laughs> 겉으로는 보고 찬 겁니다 하는데 속으로 생각 잘 아시겠지만 딱 보시면 알잖아요. 이게 일로 찰 건다. 근데 운이 좋게도 조금 그런 부분에 대해서 그래도 잘 맞아 떨어지는 것 같아서 굉장히 기분 좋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. 그러니까 골키퍼들이 예측을 못 하더라고요.
그러니까요. 원래 빗 맞아야 예측을 못한다고.
<laughs> 그러니까요. 광주 상위 가겠죠? 느낌이?
가야죠.
네.
<clears throat> 네.
저도 갔으면 좋겠어요. 어, 개인적으로도 힘들지만 정말 그런 열정과 간절함을 가지고 막 싸우고 이겨내고 이러는 게 또 다른 스포츠의 멋, 맛 같은 거 같네요.
음, 음, 맞아요.
네, 그래서
K리그가 지금 없는 또, 또 다른 스토리를 만들 수 있고 또 다른 얘기거리를 만들 수 있는 팀이 광주라고 생각을 해요, 저는.
맞아요.
전북이 우승한다고 얘기거리가 되는 건 아니죠.
음, 지금 동국이 형 디스하는 건가요?
동구형 죄송합니다. <laughs>
팀은 지금 뭐 좀 마지막 이제 후반기에 더 치고 올라가면 상위 스프레드에서 올라갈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사실 좀 덜 알려져 있잖아요.
음, 그렇죠.
어, 막, 막상 뛰어보니까 야, 이 선수 이런 선수들은 정말 조금 더 올라가면 어, 좋은 선수가 될 것 같아요.
음,
물론 다 좋지만 어, 이런 선수 혹시 있어요?
네. 민혁이 같은 경우는 정말 많은 걸 가지고 있고 앞으로도 더욱더 무궁무진한 능력을 갖고 있는 친구라고 생각하고 있고요. 또 여름이 같은 경우는 진짜 우리 팀의 약간 소금, 소금 같은 존재?
음,
승민이도 너무나 모든 피지컬적으로나 공격수로서 갖춰야 될 점들 아직은 좀 부족한 부분도 있긴 하지만은 저도 앞으로 이 친구들이 어떻게 더 발전해 나갈까 기대가 되고 잘 됐으면 좋겠어요.
음, 음.
정말 더욱더.
아. 저희가 그래서 어, 광주의 후배들을 세 분 저희가 선수 모셨습니다.
아,
자, 우리 여름 선수, 또 김민혁 선수, 손성민 선수 오늘 저희가 모셔놓고 정조국 선수가 도대체 어떤 악행을 저지른 선배인지 <laughs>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함께 하시죠. 예. 이 순서는 어, 우리 정조국 선수의 진실 혹은 거짓입니다.
아.
<laughs> 아, 진짜요?
전 자신 있습니다. 예, 뭐 저희 후배들을 믿습니다.
저희가 그래서 어, 후배들을 모시고 어, 조국영이 도대체 어떤 사람인지 어, 어떠한 선배인지 가감 없이 그냥 솔직하게.
음.
자, 야, 이거 첫 번째부터 좀 셉니다. 정조국 선수가 광주로 온다고 했을 때 별로였다. 별로였으면 O. 아니다. X입니다. 하나, 둘, 셋. 어이? 우리 여름 선수만 별로였다. 우리 뭐
아 이거는 네, 그래도 제가 티비에서만 보던 선수가.
직접 온다는데.
근데 왜 침을 뱉어 갑자기?
아니,
이건 가식 아니에요.
<laughs> 어, 갑자기 푹.
아, 애가 방송용을 하잖아.
아니, 가식 아니에요 이거.
방송 재밌게 가자고 하는 거 아니었어요?
아니, 가식 아니에요 이거.
아, 지금 저만 그러면 죄인 된 거잖아요 지금.
아니요, 아니요. 죄인 됐어요, 이미.
아,
이거 편집도 안 돼요. 아니, 이, 어떻게 우리 팀에 진짜 오는 거 맞아? 이런 느낌이었다는 거예요?
저도 감독님한테 이야기를 들었거든요.
음.
어, 네가 부주장인데 네가 컨트롤할 수 있겠냐 뭐 이런 소리부터 하, 하시더라고요.
그런 부담감부터 해서 막.
그래서 아, 조국이 형 그렇게 좋은 사람으로 들었는데 그 말부터 그렇게 하시니까 성격이 안 좋으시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네, 막상 와보니까 사나이 중에 사나이시더라고요.
근데 사실 그 사나이 중에 사나이라는 표현이 해석하는 게 굉장히 좀 폭넓어요. 좋게 얘기하면 뭐 남자답다 이럴 수도 있지만 어찌 보면 아우 되게 마초스러워, 막 거칠고 막 아우 막 이럴 수도 있거든요.
좋은 쪽이에요.
저는 알고 있어요.
네.
자, 두 번째입니다.
아, 아유.
솔직히 외모는 내가 조국형보다 낫다. 아, 외모는 내가 솔직히 조국형보다 낫다.
이건 본다 내가.
사실 좀 이제 좀 늙었잖아요. <laughs> 자, 아, 없어요, 없어요, 없어요.
뭐 핸디캡 없나요? 나이 핸디캡?
뭐 외모 핸디캡이 어딨어요. 자, 하나, 둘, 셋. 아, 반 없어요, 반 없어요. 선택하십시오. 아, 아 우리 김민혁 선수는 내가 낫다 사실 외모는.
외모는 그래도 제가 낫지 않나. 살짝 박보검 닮았다는
그냥 아, 실수로?
저 요새 좀 핫해요.
광주에프씨 박보검.
아, 그래요?
팬분들에게.
박보검 닮았지 않, 않았나요?
아, 전혀요.
아, 전혀.
아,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.
아, 알죠.
약간 그, 네, 네, 네.
살짝 미소년 느낌이 나, 나는
아, 우리 민혁이 창피하다. 얼굴 빨개졌다.
아니, 얼굴이 왜 이렇게 빨개져요? 무슨 아니, 난 오엑스 퀴즈 하다가 이렇게 얼굴 빨개진 사람 처음 봤어요.
클로즈업 한번 해주세요.
<laughs> 세 번째로 갑니다. 자, 솔직히 나는 정조국 선수가 불편하다. 자, 불편하면 오.
얘네랑 나랑 오늘 안 보는 거예요, 이제? 이후로?
모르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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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
<laughs>
하나, 둘, 셋. 우리 승민 선수는 왜,
저는 거의 저는 거의 어, 잠시만요. 저는 저는 거의 뭐 일 매니저죠.
왜 불편해요? 아, 엄청, 엄청 시키는군요.
조국영의 매니저. 최측근.
방쫄 이런 느낌으로.
거의 나쁘게 말하면 그런데 좋게 말하면 이제 제가 보필하고 좀 제가 좀 관심을 많이 받고 싶어 하죠, 조국이 형이.
팬분들 오해하지 마십시오.
그게 더 슬퍼 보여요. 더 나빠 보이고.
아, 그런가?
다 애들이 마음에 우러나서 하는 겁니다.
그렇죠.
아니, 이게 밥을 잘 안 사나 봐요.
카드값 보여드릴까요?
그거를 왜 아내한테 보여줘야지? 왜 저한테 보여줘요?
좀 그런가요? <laughs>
<laughs> 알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입니다. 조국영은 내 롤 모델이다.
아, 이건 자신 있다.
자신 있어요?
음, 애들 한 마리 있으니까.
아, 그래요?
음.
롤 모델이면 오.
또 조만간 회식하기로 했거든요.
축구 선수로서?
아니, 이렇게 뭔가
아니.
아니잖아요.
굉장히 불만이 많아요, 지금. 아니, 팀에서 도대체 무슨 짓을 하는 거예요? 지금 막 후배들 난리예요, 지금. 아, 나 이거 하기 싫은데 막.
아, 진짜 잘못 살았네. 아,
자, 하겠습니다. 롤모델이면 O, 아니다, X입니다. 하나, 둘, 셋. 오! 이게 뭐죠? 이게 바로 회식의 <laughs> 힘인가요?
조만간 회식하기로 했.
아, 그럼, 그럼, 그럼.
자, 우리 민혁 선수 왜, 왜 롤모델이에요?
방송이 계속 남는 거기 때문에 저번에 한번 잘못 말했다가 조교한테 욕 먹었고.
그, 뭐, 우리 한 명씩이요. 조국영한테 좀 뭐 바라는 것, 혹은 기대하는 것, 한 마디씩만 좀 부탁해도 될까요?
항상 선수는 마무리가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또 조국이 형의 또 득점왕을 위해서 저희가 좀 같이 도와오면은 좀 더 저희 팀 순위도 올라가고 조국이 형의 또 개인 커리어도 쌓을 수 있기 때문에.
혹시 조국영이 평소에 야, 팀 성적보다는 내 개인 커리어야, 나한테 어시스트해, 어, 이런 얘기 자꾸 하나 봐요.
정확하신 것 같은데요. <laughs>
맞죠? 제 말 맞죠?
귀신. 이러면 어떡하려고 그래.
아, 나 울고 싶어.
지금 야, 나한테 패스해. 팀이 뭐 중요해. 나한테 내가 야, 내가 한번 야 갈비 쏠게.
소름 돋아, 소름 돋아.
<laughs> 우리 여름 선수 혹시 기대도 있지만 형 요거 하나는 저 좀 한번 부탁드릴게요.
음.
뭐 이런 거.
근데 진짜로 뭐 경기장 안에서는 바라는 건 없고요.
음.
뭐 지금 시즌 끝나려면 두 달 남았잖아요.
네네.
그 두 달이 가기 전에 꼭 밥을 한번 먹고 싶습니다. 조국이 형이랑.
아, 근데 진짜 안 샀어요?
아니, 다른 선수들하고 엄청 많이 사셨어요. 근데 제가 또 다치고 그래가지고 집에 가 있었던 그게 있어가지고.
야, 오늘 저녁 먹자, 오늘 저녁. 오늘 저녁 먹자, 다. 오늘 다 가지 마세요.
늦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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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늦었어.
오늘 다 가지 마세요.
아.
오늘 낙지 여기 유명하니까 탕탕이.
탕탕이.
어, 갑시다.
아, 아, 최고죠. 우리 민혁 선수는 딴 거 마음에 걸리는 거 없었어요?
저도 뭐 다른 건 없는데 요즘 들어 저보다 승민이 형 승민이 형 같아서 서운해가지고.
그만큼 제가 자, 더 잘해요.
아니, 왜 이런 사람들을 섭외한 거야, 오늘? <laughs> 아니, 오늘 정말 이렇게 시간 내줘서 고맙습니다. 그리고 뭐 오늘 이렇게 또 사-, 조국영과 함께 했는데 저희도 광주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. 상해 스프릿 네, 화이팅. 네. 정말 고맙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
어, 밥 먹자.
아니, 방송
나는 감독님보다 아들이 더 무섭다.
네.
오?
오.
오예요?
네.
나의 최우선순위는 아들보다 아내다.
옵니다. 저도 살아야죠. <laughs> 박문성님의 인품이나 어떤 인물을 봤을 때.
네. 이거 되게 어디 이렇게 있는 걸 그냥 읽으신 것 같은데 지금.
네.
<laughs>
아, 눈물 나. <laughs>
선수도 힐링되고
축구팬도 힐링되는 계속된다.
힐링 프로젝트는 계속됩니다. 후, 역시 또 실전에 강해.
감사합니다.
<laughs> 아.
아오.
네, 정조국 선수 후배들의 팩트 폭력 아주 잘 봤습니다. 패트리어트 정조국 선수인데 팩트리어트 미사일이 엄청 강한 것 같은데요. 근데 문제는 지금 박문성 해설위원이 정조국 선수랑 two shot을 보는데 진짜 카메라 마사지가 아니라 뭔가 뭉개진 듯한 느낌이 들어서 진짜 얼굴 마사지를 좀 받으셔야 될 것 같아요.
지금 제작진이요.
네.
제 얼굴에 뭐 씨지 처리를 하신 것 같은데.
아니에요, 아니에요.
사람 얼굴이 저렇게 차이가 나나요?
카메라는 거짓말하지 않습니다.
씨지 한 것 같은데?
네, 노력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아, 정말 놀랐어요.
네.
네.
뭘 놀래?
<laughs> 진짜 깜짝 놀랐어요.
네네.
본인이 근데 느끼고 계시더라고요.